9월 19일 연중 제24주간 토요일입니다. 입당송. 주님, 당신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소서. 당신 예언자들이 옳다는 것을 드러내시고 당신 종과 당신 백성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연중 제24주간 토요일 미사입니다. 생미사로 강신각 사도 요한과 가족들, 강예원 라파엘라, 하린 토마스 모, 유빈 정하상 바오로, 또 황순미 아나다시아와 가족들, 홍규태 요한, 데레사 완, 프란치스카 다니엘, 또 산불, 폭풍, 코로나가 빨리 사라지게 해주시고 지금 희망을 갖지 못하고 고통받고 있는 모든 이들을 위로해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청하면서 황은성 프란치스코가 미사 봉헌합니다. 또 강범성 미카엘과 문재련 제네랄 미니스터가 미사 봉헌합니다. 연미사로 윤성순 마리아, 최익현 프란치스코, 임영순 요셉, 최후자 마리아, 조기우용 바오로, 송찬기 요셉, 이엘리사, 그리고 정기진 헨리를 위해서 봉헌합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니 저희를 굽어보시어 저희가 하느님의 자비를 깨닫고 마음을 다하여 하느님을 섬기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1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죽은 이들이 어떻게 되살아나는가, 그들이 어떤 몸으로 되돌아오는가 하고 묻는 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이여, 그대가 뿌리는 씨는 죽지 않고서는 살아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대가 뿌리는 것은 장차 생겨날 몸체가 아니라 밀이든 다른 종류든 씨앗일 따름입니다. 죽은 이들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썩어 없어질 것으로 묻히지만 썩지 않는 것으로 되살아납니다. 비천한 것으로 묻히지만 영광스러운 것으로 되살아납니다. 약한 것으로 묻히지만 강한 것으로 되살아납니다. 물질적인 몸으로 묻히지만 영적인 몸으로 되살아납니다. 물질적인 몸이 있으면 영적인 몸도 있습니다. 성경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인간 아담이 생명체가 되었다. 마지막 아담은 생명을 주는 영이 되셨습니다. 그러나 먼저 있었던 것은 영적인 것이 아니라 물질적인 것이었습니다. 영적인 것은 그 다음입니다. 첫 인간은 땅에서 나와 흙으로 된 사람입니다. 둘째 인간은 하늘에서 왔습니다. 흙으로 된 그 사람이 그러하면 흙으로 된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늘에 속한 그분께서 그러하시면 하늘에 속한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흙으로 된 그 사람의 모습을 지녔듯이 하늘에 속한 그분의 모습도 지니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앞에서 생명의 빛 속에서 걸어가리라.
하느님 앞에서 생명의 빛 속에서 걸어가리라.
제가 부르짖는 그날 그때 원수들은 뒤로 물러가리이다. 하느님이 제 편이심을 저는 아나이다.
하느님 앞에서 생명의 빛 속에서 걸어가리라.
하느님 안에서 나는 말씀을 찬양하네.
<clears throat>
주님 안에서 나는 말씀을 찬양하네. 하느님께 의지하여 두려움 없으니 사람이 나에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하느님 앞에서 생명의 빛 속에서 살아가리라.
하느님, 제가 당신께 드린 서원, 감사의 제사로 채우리다. 제 목숨 죽음에서 건져주시어 제 발걸음 넘어지지 않게 하셨나이다. 하느님 앞에서 걸어가라. 생명의 빛 속에서 걸어가라 하셨나이다.
하느님 앞에서 생명의 빛 속에서 걸어가리라.
알렐루야.
할렐루야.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하느님 말씀을 간직하여 인내로 열매를 맺는 사람들은 행복하여라.
할렐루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clears throat> 그때에 많은 군중이 모이고 또 각 고을에서 온 사람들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다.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은 길에 떨어져 발에 짓밟히기도 하고 하늘의 새들이 먹어버리기도 하였다. 어떤 것은 바위에 떨어져 싹이 자라기는 하였지만 물기가 없어 말라버렸다. 또 어떤 것은 가시덤불 한가운데로 떨어졌는데 가시덤불이 함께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렸다. 그러나 어떤 것은 좋은 땅에 떨어져 자라나서 100배의 열매를 맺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하고 외치셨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그 비유의 뜻을 묻자 예수님께서 이러셨다. 너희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신비를 아는 것이 허락되었지만 다른 이들에게는 비유로만 말하였으니 저들이 보아도 알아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 비유의 뜻은 이러하다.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길에 떨어진 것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였지만 악마가 와서 그 말씀을 마음에서 앗아가 버리기 때문에 믿지 못하여 구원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바위에 떨어진 것들은 들을 때에는 그 말씀을 기쁘게 받아들이지만 뿌리가 없어 한때는 믿다가 시련의 때가 오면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다. 가시덤불에 떨어진 것은 말씀을 듣기는 하였지만 살아가면서 인생의 걱정과 재물과 쾌락에 숨이 막혀 열매를 제대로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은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간직하여 인내로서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다. <clears throat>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가 죽으면 부활하는데 어떻게 부활합니까? 영혼의 부활입니까? 육신의 부활입니까? 제가 간혹 이렇게 물으면 이때부터 조금 어리둥절해요. 어떤 사람들은 영혼의 부활이라고 그래요. 이런 데 대해서 우리가 인식을 못하고 산다는 거죠. 사도신경 외울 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죄의 용서와, 여러분 마스크 쓰고 있지만 마음속에 해보세요. 죄의 용서와 무엇의 부활을 믿는다 그랬죠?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사도신경을 그렇게 우리가 하면서도 인식을 안 하고 있다는 거죠. 육신의 부활이라고 나와 있어요. 육신의 부활이라고. 예. 근데 영혼의 부활이라고 그러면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예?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모습을 가만히 보세요. 그 제자들은 방에 문을 꼭 닫아 잠가놓고 나서 있었어요. 근데 부활하신 예수는 갑자기 들어왔어요. 문이 잠겨 있는데도 벽이 막혀 있는데도 예수님 들어왔어요. 그걸 보고 제자들이 유령이라고 막 두려워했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는 유령이 아니다. 예. 유령은 뼈와 살이 없지만 나는 뼈와 살이 있다. 이러면서 상처를 보여주시고 또 그 당시에 없었던 토마스에게는 직접 만져보라고 이야기하시고 또 빵과 고기를 가져오라고 말씀하여 같이 드셨어요. 유령이 먹질 않죠. 육신이 없으면 그것도 먹을 수 없죠. 그런데 좀 있다가도 예수님께서 없어져 버렸어요. 육신의 부활은 분명히 육신의 부활인데 이게 완전히 그 상황이 양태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우리는 알고 체험하는 것을 말할 뿐이지 그 이상은 모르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그걸 알아. 처음에. 그러면 맞는 거예요, 그게. 그걸 알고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믿지 않겠죠? 그 이상 내가 알 수가 없어요. 알 수 없는 게 뭐죠? 그럼 내가 죽으면 어떤 모습으로 부활할까? 몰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있는 거예요, 그게. 그게 우리 믿음입니다. 오늘 그것에 대해서 바오로 사도가 확실하게 이게 정리를 해놨죠. 고린도 1서 여기에 우리는 물질적인 몸으로 묻히지만 영적인 몸으로, 분명히 영적인 몸이라고 그랬어요. 영혼이 아니에요. 물질적인 몸으로 묻히지만 영적인 몸으로 되살아납니다. 물질적인 몸이 있으면 영적인 몸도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부활하는데 영혼이 부활이 아니에요. 육신이 부활이에요. 그런데 이 육신은 영적인 몸이다. 예. 그걸로 살면 끝나서 더 이상 뭐 이렇게 우리가 알 수도 없고 알 필요도 없고 어떤 사람이 물으면 그냥 그 이상 몰라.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그런 것이 하나의 우리의 희망이에요. 희망. 우리는 그쪽으로 반드시 가게 되는 거죠. 죽음이 별거 아니에요, 사실은. 반드시 죽어야 되는 거고, 오늘 이제 씨 뿌리는 이런 비유도 나오는데, 오늘 또 일독서 역시 씨앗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예. 그대가 뿌리는 씨는 죽지 않고서는 살아나지 못합니다. 죽는 것은 씨앗이 뿌려져 가지고 썩는 거예요. 다 썩죠? 그러면은 뭐가 또 창조되죠? 원래 있던 것이 태어나는 거예요. 우리도 죽을 내 몸 안에, 예? 그래도 부활의 씨앗이 있는 거예요. 씨앗이. 우리는 부활의 씨앗이 있어요. 우리 그런 것 갖다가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부활을 해요. 그러려 그러면은 우리가 내 삶이 좀 달라야 되죠. 예. 부활하는데 부활하지, 그런 게 썩지 않는 밀알 하나로 남아있으면 안 되겠죠. 잘 썩어야 돼요. 그것이 이제 오늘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가 되는 겁니다. 독서에 보면은 오늘 복음 보면은 씨는 하나님 말씀, 씨 뿌리는 사람은 예수님이에요. 씨를 뿌렸는데 예수님은 씨앗이 다 잘 자기를 바래. 이것이 예수님 마음이고 농부의 마음이 그렇죠. 씨앗을 뿌렸는데 씨앗이 싹이 트야 되겠죠. 그게 하나님 뜻이에요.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씨앗은 길 위에 떨어지고 어떤 씨앗은 오늘 루카복음은 이제 바위라고 했지만 다른 복음에는 돌밭이라 되어 있죠. 바위에 떨어지고 어떤 씨앗은 가시덤불에 떨어지고 어떤 씨앗은 좋은 땅에 떨어졌어요. 이것은 하나의 영적 과정이라고 보면 됩니다. 길이 되었다가 돌밭이 되었다가 과정이에요. 가시덤불 되었다가 좋은 땅이 되었다가 우리는 좋은 땅을 만들어야 돼요. 이것이 부활로 가는 하나의 여정이죠. 자, 길 위에 떨어졌다. 제가 전번에 이 강론을 했는데 잔디밭을 잘 보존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람이 지나다니면 안 돼. 길이 되어버려요. 그럼 잔디가 죽죠? 그러면 잔디를 키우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출입금지 써붙여요. 우리 삶에도 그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도 내 삶 안에 출입금지라고 써붙여야 돼요. 뭐죠? 기도하는 시간. 개인이 갖는 시간, 하나님과 보내는 이게 있어야 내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너무 바빠. 내 영혼에 아무나 들어와서 짓밟고 다녀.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바쁘게 사는 건 하나님 뜻 아닙니다. 쉴 때는 쉬어요. 길로 만들면 안 돼요, 우리는.
두 번째, 바위에 떨어졌다, 돌밭에 떨어졌다. 돌은 어떻게 되면 골라내야 되죠. 내 영혼 안에는 온갖 돌멩이, 크고 작은 돌멩이, 유리 조각도 있고, 이거 골라내요. 그걸 보려 그러니까 성찰이 필요하죠. 그리고 가시덤불에 떨어졌다. 온갖 근심 걱정이에요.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내일 걱정은 내일에 맡기라, 걱정하지 말라 그러는데 하루 종일 걱정하고 있고, 그런 다른 말로 불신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복을 달라 그러면 웃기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을 실제는 불신하면서도 복을 달라 그러는 게 말이 됩니까? 걱정하지 말라 그러면 걱정하지 마는 것이 좋은 땅이 되는 건데, 우리 삶을 보세요. 이거는 그냥 성경 안에 믿고 내 삶이 실천 안 되면은 그런 신앙은 액세서리입니다. 걱정을 놓고 예수님께 나아가요. 끊임없이. 그렇게 할 때 이제 좋은 땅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부활하고 그러는데, 확실한 거는 부활은 분명히 있다. 그럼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지 각자의 몫입니다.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이 제물을 너그러이 받으시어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저희가 드리는 이 제사가 모든 이 구원에 도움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더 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는 저희의 찬미가 필요하지 않으나 저희가 감사를 드리면 아버지의 은사이옵니다.
저희 찬미가 아버지께는 아무런 보탬이 되지 않으나 저희에게는 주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도움이 되나이다. 그러므로 저희도 천사들의 무리와 함께 주님을 찬미하며 기쁨에 넘쳐 큰 소리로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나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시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리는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호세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드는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웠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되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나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하느님, 당신 자애가 얼마나 존귀하옵니까? 모든 사람들이 당신 날개 그늘에 피신하나이다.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주님, 천상 은총으로 저희 몸과 마음을 이끄시어 저희가 제 생각대로 살지 않고 그 은총의 힘으로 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말씀을 실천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